그터로 음, <토우로> 보고 싶었던 동은 음, 네. 지렁이네 꿀지 강초롱이 강초롱이 붉은 바. 라는 남자 닭 역할을 맡았는데요. 겁이 참 많고 장난기도 많은 활달한 아이인데 꿈과 희망이 넘치고 의리가 깊은 그런 닭입니다. 아, 긴장 안 했는데? 긴장했좀 <laughs> 집에 있는 것처럼 자연스러운데? 그의 <laughs> <laughs> 꿈은 그냥 모든 사람이 다볼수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이 봐도 희망과 꿈을. 한번더 되돌아보고 가질 수 있는 저의 꿈은 소리꾼으로 인정받고 김부영이 공연을 하면 아저 공연 무조건 봐야 돼할수 있는 믿음직한 소리꾼이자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애교 발사 애교요? 애교가 없는데 저 어, 이번 닭들의 꿈 공연을 보시면 아주 후회가 없는 관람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